그 예능 하이라이트 몇 편이지? 10편인가?
아, 뭔가 본 이름이긴 하다.
파이어 이랬는데.
<laughs>
오늘 편집각 시계 잡혔다. 토마스 통신기님 어서 오세요. 아이장님이네.
아이장님 오셨다. <laughs> 바로 보고 바로 오셨네.
아무 잘할 것 같아.
<laughs>
매운 밑줄 지님 어서오세요.
<laughs> 적팀 다 했어 저기. <laughs> 뭐야 무서워.
아, 뭐지? 솔탱이네? 이제 보니까. 아, 슬픈 솔탱의 힘력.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소리는 듣겠습니다. <laughs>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세요? 오늘 몇 시까지 하냐고? 잠깐만, 저 궁 써줘야 돼. 궁만 좀 써주고. 다 갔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갔어, 다 갔어.
오늘 1시? 1시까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궁 쓸 준비 됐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딜 가 도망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단편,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까비.
오! 아니?
잡혀간다.
전 갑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니? 잡혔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니다. 땡. 어흐.
지켜야 되나?
이걸 한번 지켜야겠죠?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박. 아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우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아파라. 근데 저게 경직이 풀리네.
근데 번개사슬이 잡혀있는 상태에서도 이게 연쇄가 되네요? 원래 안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앞에 다모. 야, 앞에 가면 뭐 있을 것 같아.
아, 나 용서할 수 없다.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이런.
<laughs> 갈 곳을 잃었어.
갈 곳을 잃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탱이 이렇게 힘듭니다.
갈 곳을 잃었어.
제키엘은 솔탱하기 힘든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앞에 걸러도 밀라드가 걸리냐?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공 있음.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와! 나이스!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비.
까비, 까비.
팀 까비.
훌륭합니다.
우리의 타워가 깨져나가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니?
궁이 없어요. 궁이 없어요.
어차피 저 위로 갑니다. 어이없게도. 저, 디키 꽂아놓은 거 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빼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미친, 티에 원슈야! <laughs> 와! 근데, 그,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쓰레기 잡기 뭐야?
잡무, 잡무, 잡무.
아, 잡무인 거야?
예, 타임 맞춰서
<laughs>
작품이 멋지네.
잡무.
쓰레기 잡무임? 오늘 잡무 왜 이렇게 많이 해?
엘보 잡무, 쓰레기 잡무. <laughs>
잡기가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잡무했구나.
그러니까 잡무예요, 잡무.
어, 그러니까, <laughs> 개신기하네.
몇 번 저런 적이 있더라고요.
훌륭합니다.
엘리 예뻐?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배달한다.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지금인가?
아직, 아직.
지금인가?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와!
하나 더.
와, 카오리, 오!
넘겨드렸습니다.
오!
그래, 잘하고 있어.
훌륭합니다.
와, 미쳤다.
훌륭합니다.
아,
훌륭합니다.
야, 제키엘이 잘했다, 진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땡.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인생 레전드 연계다. <laughs>
와, 진짜 엘프 공적으로. <laughs>
어, 풀대가 호응 좋았다.
응.
훌륭합니다.
고맙다고 해둘까?
진짜 이거는 운이 좋았다는 말밖에 안 되네요.
작품이 멋지네.
자, 그 상황이 좋았어. <laughs> 아, 단판 화장실 가겠다.
엘리
아, 잘자.
이거는 멀리 떨어지면 안 된다.
어, 다무다.
다모가 있어도 멀어서.
엥? 와! 너니야, 쓰레기! 아이고.
타나토 죽어줄래?
이게 원슈야. <laughs> 엘리 한 번만 죽음. 아니, 그렇게 확 뺄 게 아니라 좀 도와줘야지. <laughs> 어, 내가 미끼가 되니까 다 잡았어. 오도막에 때려.
그래, 잘하고 있어. 여기로.
나는 미끼가 맞나 보다.
공성이다.
작품이 멋지네.
개꿀떡립. 전기시지미. 와, 잡았네? 어, 잡았네? <laughs> 근데 지금 1kill이라고? 와, 딜 뭐냐 이거.
그래, 잘하고 있어.
까비.
붕.
오!
빼요, 빼요, 빼요.
<laughs>
여기 뭔가 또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옆에 있다가 아이작이 딱 튀어나오면은 아이작 저기 있네?
네, 예.
엘리 선물이다. 엘리 누웠어. 딱! 어?
아, 까비다. 오케이.
어딜 도망가? <laughs> 까비.
아, 까비.
궁이 없어요. 궁이 없어요. 궁이 없어요. 어이구. 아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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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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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이쪽으로 와주셔야겠.
한 번만 해주세요. 아이고 다 죽네. 아이고 다 죽어. 오!
작품이 멋지네.
뒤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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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조심. 아이, 아이, 아이.
오, 괜찮다, 아직은.
<laughs> 투신격.
그래, 잘하고 있어.
훌륭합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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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훌륭합니다.
<laughs>
작품이 멋지네.
저거, 트룹, 트룹. 아, 트룹 아닌데 트룹 조금 있어요.
피 몇이에요? 어, 별로 없다. 잘못 누름. 아, 뺏겼어! 오, 잡았다. 어, 쿤캣! 쿤캣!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훌륭합니다.
타워들을 부수러 가면 된다. 와이, 뭐야, 지키기 힘들어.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각이다.
아니요, 살아나오면 괜찮아요?
각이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엘 누웠어. 어, 잡았어. 나이스.
훌륭합니다.
어디 가세요? <laughs> 우와!
그래, 잘하고 있어.
미친 누나. 돈 주고.
아, 저놈의 철거만.
쓰레기 기절맨.
빼요, 빼요, 이제. 이제 적들 나와요.
물러나는 게 좋겠습니다.
쓰레기 군캔했음. <laughs>
작품이 멋지네.
아이작 오케이. 이거 아이작 있다. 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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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윌라드 똥캐임? 윌라드가 똥캐입니까? 쓰리캐냐? 내가 3캐? 여기 뭐 있다.
그래, 잘하고 있어.
어? 오, 아우.
훌륭합니다.
아, 까비라.
티에 사기캐. 이게 다무.
안타깝기도 하지.
엘리 있어요.
중앙으로 갔네.
공격. 공격.
이거는 먼저 먹으면 좀 힘드니까.
문화.
이게 다무. 앞에 아이작. 뭐, 누가 때렸는데, 누가 때렸는데.
훌륭합니다.
누구냐, 진짜. 자수해라.
실수야. 그냥 실수.
나이스, 다무 짤.
죽어줘.
어그레시브 밑줄 사크님 어서오세요.
훌륭합니다.
와, 대박.
훌륭합니다.
작품이 멋지네.
뭐, 다 먹었네. 왜 부름? 비슷한 사람들 왜 부름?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요리를 끝내러 가볼까?
하! 어? 아.
아, 까비라. 빼죠.
소다 잡을 수 있을 거 같은데.
셔디 다 무나요.
아, 아니! 어, 개 아프다. 나이스. 소다 짤.
뭐야, 이거.
호환.
TN 개피.
끝나지 않아.
까비, 까비. 아우, 아파.
아, TN 개피, 아.
방해꾼이 오는데?
누가 제물이 될 텐가?
갑니다. 아.
훌륭합니다.
그래, 잘하고 있어.
GG. 엥? 오, <laughs> 공캔.
훌륭합니다.
작품이 멋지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술팅 힘들었다.
아, 역시 탱커가 있으니까 잘 되는구만. 아, 아주 좋아.